안녕하세요. 의사 출신 기자 동아일보 이진한 의학전문기자입니다.
안녕하세요. 홍은심 기자입니다.
동아닷컴에 동아일보의 건강 콘텐츠를 모두 모아 볼 수 있는 페이지가 오픈했습니다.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다뤄볼 주제는 바로 여성암, 명의가 추천한 명의입니다. 자, 홍 기자, 왜 많은 암 중에 이번에 여성암을 왜 택했습니까?
네, 요즘에 좀 결혼도 늦어지고 있고 저출산에 고령출산 그리고 서구화된 식습관 같은 걸로 비만 환자가 늘면서 이렇게 여성암 환자도 늘고 있는데요. 지난해 발표한 2019년 암 등록 통계 분석을 보면 가장 많은 환자가 발생한 암 1위가 여성들한테도 많이 발생하는 갑상샘암이었습니다. 유방암도 5위에 있었고요. 그중에서도 특히 부인암은 자궁경부암, 또 자궁내막암, 또 난소암처럼 여성의 생식기에서 발생하는 암인데요. 이렇게 점점 여성암 환자가 많아지고 있어서 여성암을 중점적으로 다루려고 합니다.
네, 맞습니다. 10년 동안 가장 급증한 암이 바로 여성암입니다. 또 그 중에서도 가장 많이 증가하고 있는 암이 바로 유방암인데요. 유방암은 전체 여성암 환자 5명 중에 1명에게 발생할 정도로 흔한 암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모든 여성이 가장 관심이 많은 유방암에 대해서 우리가 유방암 명의들을 대상으로 추천을 받았던 것입니다.
본인이나 가족 중에 유방암 환자가 발생을 하면 과연 누구를 찾아갈 것인지 저희가 수술 파트, 비수술 파트로 나눠서 각각 5분의 의사를 추천을 받았는데요.
자, 그래서 저희들이 유방암 명의 50명에게 추천을 받은 결과 총 118명을 추천받았고요. 수술 분야와 비수술 분야 각각을 이번에 발표를 합니다. 바로 5위부터 발표하겠습니다. 5위는 삼성서울병원의 남석진 교수님이십니다. 우리 남석진 교수님은 새벽에 출근을 해서 늘 연구실로 향하는 교수이시고 유방암 환자의 치료와 연구에 평생을 바치고 계신 분이십니다. 특히 그 젊은 유방암 환자 클리닉을 만들어서 또 젊은 여성의 유방암을 적극적으로 치료를 하고 있고요. 또 항암 치료로 탈모를 겪는 환자들의 스트레스 수치를 보는 기술도 만들어서 이 기술이 전 세계가 또 주목을 하기도 했습니다. 4위 발표 또 해볼까요?
네, 4위는 3분이나 돼요.
아, 네네.
제가 먼저 발표를 하겠습니다. 국립암센터에 계시는 이은숙 교수님이십니다. 이은숙 교수님은 사실 유방 수술도 수술이지만 유방 재건술의 권위자시기도 하는데요. 여자분이시라 그런지 유방을 최대한 보존을 하면서 성형 수술적인 기법을 적용을 해서 국내 이런 유방암 수술의 패러다임을 새롭게 썼다고 평가를 받기도 하셨는데요. 이 교수님은 수술 후에 환자가 좀 더 자신감을 가지고 일상 회복을 할 수 있도록 수술 부위를 좀 최소화해서 유방의 절제나 재건에 신경을 많이 쓰셨다고 합니다.
또 4위, 공동 4위죠. 고대 안암병원의 정승필 외과 교수님이십니다. 환자와 가족, 일반인을 대상으로 유방암에 대한 인식 향상을 위해서 다양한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특히 한국 유방암 환우총연합회 자문위원으로 활동하면서 오프라인, 온라인 등을 통해서 수많은 유방암 환자들의 궁금증과 질문을 아주 명쾌하게 해결해 주는 것으로 유명하십니다. 또 공동사위 또 있죠?
삼성서울병원의 김석원 교수님이신데요. 김 교수님은 좀 작아서 이렇게 잘 만져지지 않는 유방 종양도 찾아내는 수술법으로 유명하신데요. 이거는 조기 유방암을 발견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암 치료 외에도 이런 정신건강의학과랑 같이 협진을 해서 유방암 환자들이 자신감을 되찾고 사회에 보다 건강하게 복귀할 수 있도록 시스템을 만드는 거를 목표로 지금 병원에서 고분하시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 꼭 필요한 교수님이시네요.
네네.
네. 자, 드디어 3위 발표하겠습니다. 3위는 건국대병원의 노우철 교수님이십니다. 건국대병원 유방암센터의 노우철 센터장님은 국내 유방암 최고의 또 명의로 꼽히고 있는 분인데요. 특히 우리나라의 많은 폐경전 유방암 환자의 호르몬 치료에 대한 새로운 가이드라인을 제시한 걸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이 발표로 또 큰 상을 또 타기도 했는데요. 지금은 난치성 유방암에 대한 진단법 개발 연구에 매진하는 등 유방암의 최고 권위자로 꼽히고 있습니다.
네. 2위는 이정언 교수님으로 삼성서울병원에 계시는 외과 교수님이시고요. 이 교수님은 항상 가운에다가 핑크 리본을 달고 계시는데요. 이 핑크 리본은 유방암의 조기 진단과 또 예방의 중요성을 일깨우기 위해서 시작한 캠페인의 징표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환자들을 살뜰히 보살피시는 걸로 유명하신데요. 특히 복도에서 환자를 마주쳐도 그냥 지나치는 법이 없이 항상 손을 <laughs> 잡으시고 안부를 묻는다고 하십니다.
네, 손잡아준다는 게 굉장히 따뜻한 분이라고 생각이 되네요.
네, 그러네요.
수술 분야 우리 그 명의가 뽑은 명의 유방암 편에서 가장 많은 표를 얻은 교수이십니다. 무려 절반 가까이 얻으셨는데요. 자, 누굴까요? 따다다다다. 자, 수술 분야 1위 서울대병원의 한원식 교수님이십니다. 워낙에 환자들한테 친절하기도 하고 연구도 많이 하는 교수인데요. 특히 주된 임상은 젊은 층 여성들의 유방암 예측 분야, 또 원인이라든지 치료, 호르몬 치료, 이런 삼중 음성 유방암 치료의 권위자이시기도 한데요. 또 한국인의 유방암 특성을 반영한 검사법을 또 개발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차세대 염기 서열 분석을 기반으로 해서 한국형 유방암 예후 예측을 잘 개발을 하셨어요. 그 공로를 또 인정받아서 또 큰 상을 또 타기도 했습니다. 야, 축하드립니다. 우리 한원식 교수님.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이번에 닷컴에 새로 생긴 헬스 컨텐츠 페이지도 많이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구독 다 눌렀습니까? 그럼 같이 가볼까요?
네. 네, 가시죠.
네, 가겠습니다.